삼 번에 두 함수 그래프는 두 점에서 만난대요. 이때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지금 얘하고 얘 보시면 엑스와이 위치가 바뀌어 있죠. 그래서 문제에서 별다른 얘기가 없어도 얘랑 얘는 서로 역함수 관계입니다. 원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은 y는 x라는 직선 위에서 생긴다 그랬죠. 그래서 요놈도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그래프가 시작하는 점은 x가 일일 때 y가 일인 거 여기서 시작해갖고요. 그 다음에 x가 양수고 x 앞에 부호가 플러스, 루트 앞에 부호가 플러스니까 얘는 일, 사분면 쪽으로 요렇게 갈 겁니다. 뭐 요런 함수 그래프가 생기겠죠. 자, 얘하고 그 다음에 어, 역함수 관계니까 그래프를 y는 x라는 직선을 하나 그어놓고 그놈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면 되겠죠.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생겨있는, 아이고 안 만나네. <laughs> 자, 여기 교점이라고 생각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생겨있는 그래프가 만들어질 거예요. 얘랑 얘 교점입니다. 그래서 y는 x하고의 교점을 찾으면 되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의 루트 씌운 거 걷다가 플러스 일 한 게 x가 되는 거 넘겨서 제곱하시면 이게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요. 그게 x제곱에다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에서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입니다. 이렇게 생길 거예요. 이 항에서 마저 정리하면 x제곱에 마이너스에 삼 엑스가 생기고 플러스 이에서 는 영입니다. 두 근 합이 삼이고 곱이 이가 되는 거니까 일이랑 이에서 만나겠네요. 그죠? 그래서 이 점의 좌표가 일 콤마 일이고 이 점의 좌표가 이 콤마 이가 됩니다. 문제에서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세요 그랬으니까 정답되는 게 이 번의 루트 이가 되겠죠.